안녕하세요. 청년집사 서울홈케어 기술창업센터입니다. 오늘은 LG 휘센 듀얼 모델을 분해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선 LG 휘센 듀얼 모델 필터부터 분리하겠습니다. 필터는 이쪽에 이렇게 빼고요. 또 양쪽으로 되어 있거든요. 자, 양쪽으로 이렇게 해서 분리되었습니다. 자, 닫고요. 그리고 전면에 이런 바가 있어요. 이 바를 이렇게 살짝 당기면 이렇게 자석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안전고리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안전고리는 살짝 당겨서 풀어가지고 이 아, 앞에 사선 방향으로 이렇게 당기면, 사선 방향으로 당기면 쉽게 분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스가 나지 않도록 전면이 하늘을 볼 수 있도록 양쪽에 있는 커버를 분리시키기 위해서는 피스를 하나, 둘, 세 개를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자, 하나. 여기 원래 피스가 있어야 되는데 없어요. 여기 둘, 여기는 제거를 해주고 셋, 셋, 이렇게 세 개를 분리해 주시면, 자, 왼쪽부터 왼쪽 이쪽 분해를 할 때는 손가락으로 잘 안, 안 빠질 수가 있어요. 이쪽에 후크가 있는데 이런 리무버를 사용해서 살짝 이렇게 당기면 분리가 쉽게, 또 이쪽 면에, 면에서 이쪽 방향으로 앞쪽으로 이렇게 당겨야지 이렇게 제끼거나 이러면 안 돼요. 그래서 살짝 이런 식으로 해서 역시 사선으로 밑에 이런, 이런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기스가 나지 않도록 전면이 하늘을 볼 수 있도록 해주시고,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같은 방법으로 제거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전면에 있는 커버를 분리했으면 어, 이 듀얼 모델은 이, 이게 전체적으로 위로 빠지거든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위에 있는 송풍, 송풍팬, 송풍팬 쪽에서 나오는 이 전선을 분리시켜줘야 돼요. 이 전선이 지금 이 PCB 안으로 들어갔으니까 PCB 뚜껑을 열고, PCB 뚜껑 열 때는 왼쪽에 피스가 두 개 있습니다. 뚜껑 이런 식으로 열어서 열고요. 그 다음에 위에서 내려오는 케이블을 잘 추립니다. 여러 가지 옵션들이 좀 있어요. 제품마다 좀 달라요. 이 듀얼은 이쪽 면에도 있는 그 PCB가 이쪽에 있는 경우도 있어요. 두 개로 있는 경우도 있는데, 저희가 가지고 있는 모델은 여기에는 PCB가 없고 바로 이 밑에 PCB가 있습니다. 자, 내려오는 것을 잘 추, 이런 클립이 있으면, 이런 엘지 같은 경우에는 클립을 선정용 클립이 있어서 그런 거 잘 보관해서 그걸 넣어주시고요. 내려온 거를 잘 추려서 탈거를 해서 여기를 분리를 해줍니다. 너무 무리하지 말고 처음 하실 때는 이쪽 PCB를 사진 찍어두시는 것도 좋으세요. 자, 위에서 내려오는 거를 이렇게 추려가지고 분리를 하시고요. 그리고 송풍구, 송풍구가 이쪽 안에 있어요. 송풍구 팬은 이 밑에고 이게 송풍구. 이, 송, 이 듀얼 송풍구를 제거하기 위해서는 이 피스를 제거하시고요. 두 개를.
그 다음에 지금 요게 원래 이게 안쪽에 이렇게 있는 거, 여기 있는 걸 다 뽑아서 바깥으로 빼줍니다. 여기 안에 있는 거를 이렇게 분리해서 바깥으로 빼줍니다. 음. 이 잭은 분리하실 필요는 없고요. 이렇게 해서 위로 요게 빠집니다. 근데 얘를 빼기 위해서는 앞에 피스 두 개를 제거해야 되지만 뒤쪽에 뒤쪽에 얘, 이쪽 편에 여기에 보시면 이쪽에 피스가 두 개가 있어요. 얘를 풀어야 되는데 일반적으로는 뒤쪽에 벽이 너무 가깝게 붙어 있어요. 이런, 이런 임팩 드릴이 이렇게 작업할 수 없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런 주먹 드라이버를 넣어서 이렇게 풀어줍니다. 주먹 드라이버를 풀어주고 그 다음에 뺄 때는 여길 잡으면 안 돼요. 대부분 여기 잡, 여기 잡아가지고 빼려고 하는데 여기 라인에 보면 라인 위쪽, 이 라인의 위쪽, 위쪽을 잡고 위쪽 방향으로 이렇게 살짝 들어서 앞으로 그대로 빠져줍니다. 밑에 케이블 선 이거 밟지 않도록 조심하시고요. 그 다음에 밑을 주의하면서 업어치기 하듯이 이렇게 해서 이런, 이런 식으로 이동을 해서 분리를 시켜줍니다. 송풍구 분리가 완료됐습니다. 자, 송풍구가 분리가 됐으면 그 다음에 팬모터하고 팬이랑 팬모터가 여기 이렇게 있는데요. 얘를 분리시켜 줄 겁니다. 얘를 분리시켜 주기 위해서는 역시 케이블을 잘 봐야 돼요. PCB 내려오는 케이블 두 개밖에 없죠. 그러면 자, 바디 프레임이랑 결합되어 있는 피스 두 개를 풀어줍니다. 피스 두 개를 풀어주고요. 이 두 개만 풀어준다 주면 바로 팬 모터를 분리할 수 있어요. 밑에 살짝 밟고 위로 들어서 앞으로 빼주시면 이렇게 분리를 쉽게 할 수 있어요. 자, 분해가 완료됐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는 PCB를 어, 탈거하겠습니다. PCB 탈거할 때는 편안하게 앉아서 PCB에 붙어있는 어, 잭을 다 분리할게요. 어? 분리하기 전에 사진을 찍어두시면 나중에 조립할 때 헷갈릴 때 좀 참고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그 다음에 PCB 연결되어 있는 볼트를 제거해서 PCB를 탈거합니다. PCB 탈거는 그냥 앞으로 그냥 빠져요. 이렇게 밑에 고리가 있고, 그래서 살짝 위로 들어서 이렇게 앞으로 빼면 빠집니다. 멀리 물이 닿지 않는 곳에 두고요. 그 다음에 각종 옵션들 그러면 PCB가 다 탈거가 완료됐습니다. 자, PCB 탈거를 완료해왔고요. 지금 이제는 다시 팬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피스가 많이 숨어 있습니다. 팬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그 다음에 이쪽에 일곱 개가, 자, 일곱. 이렇게 해서 일곱 개입니다. 뒤집어서, 뒤집어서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뒤편에 다섯 개. 다섯 개 피스를 모두 풀었습니다. 풀고 얘를 들어 올려서 탈거를 완료하고요. 이 듀얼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이 팬을 제거하는 건데, 이 팬이 화살표 방향 있죠? 이 화살표 방향, 이 화살표는 이게 진행 방향이에요. 어쨌든 진행 방향이기도 하지만 요거를 푸는 방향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얘는 원래 우리가 이걸 풀 때 시계 반대 방향, 시계 반대 방향으로 원래 풀잖아요. 그죠? 자, 이 방향이 맞죠? 얘는 정방향이 맞아요. 은색. 그리고 살짝 들어서 분리합니다. 근데 얘는 꼭 여기에 들어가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체크를 꼭 하셔야 돼요. 브이피를 하시던지 어쨌든 이 팬이, 그리고 체크가 만약에 안 돼 있다 보면 연결했을 때 이 높이가 일치하는지 그거를 보시면 요, 요게 일치하는지, 요, 요게 높이가, 요 높이가 일치하면 얘가 얘가 맞아요. 자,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자, 그대로 제거해서 놓고 요거는 꼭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 녀석을 분리해야 되겠죠? 분리하기 전에 일단 이거를 이렇게 살짝 해서 얘도 마찬가지. 그리고 방향이 화살표가 얘는 오른쪽으로 돌아요. 이런 식으로. 이 오른쪽으로 도는 방향으로 풀으란 얘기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풀어야 되냐? 이렇게 풀어야 되니까 이렇게 이쪽 방향으로 돌려야 되겠죠? 이렇게 돌리는 겁니다. 그럼 이렇게 풀려요. 풀리고 얘는 시계 반, 시계 방향으로 푸는 거예요. 쟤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풀었지만 얘는 시계 방향으로 풀어서 색깔이 이런 식으로 약간 금색빛이 나요. 너트가 금색빛이 나요. 그래서 얘도 역시 이렇게 천천히 빼줘요. 비교해 보시면 높이가 달라요. 그죠? 높이가. 그러면 얘를, 얘를 더 이쪽 한번 뽑아볼게요. 이게 제대로 뽑은 거 맞고, 만약에 얘를 뽑으면 튀어나와요. 이렇게 이만큼 올라와요. 그러니까 헷갈릴, 헷갈리지 않도록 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모터를 분리할 겁니다. 모터도 바뀌지 않도록 빨간색으로 되어 있죠? 자, 이거 풀어볼게요. 레드가 되어 있나?
네 개의 피스를 제거하고 커버를 분리하면 자, 이런 식으로 되겠죠? 자, 이 모터는 여기에만 들어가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같이 표시를 해줘야 됩니다. 어, 천천히 조심스럽게 잭을 분리를 합니다. 이렇게 해서 모터를 분리해서 이거는 분리가 완료가 됐고요. 마찬가지로 분리를 시작합니다. 자, 분리를 시작합니다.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넣어주면서 그래서 분리가 됐고요. 송풍구를 분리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디스플레이를 탈거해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어, 디스플레이만 탈거하고 바로 세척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자, 디스플레이 탈거가 목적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시 세워주시고요. 여기가 위쪽입니다. 위쪽에 피스 세 개를 제거합니다. 하나, 둘, 셋. 자, 세 개 제거합니다. 하나, 둘, 피스 세 개를 제거하게 되면 이게 판넬이 자연스럽게 분리가 되고요. 이게 디스플레이인데 요거를 살짝 들어서 살짝 들어서 이게 후크로 되어 있거든요. 디스플레이 이렇게 기역자 후크로 되어 있어서 여기서 살짝 들어서 앞으로 빼면 이렇게 빠집니다. 이쪽 앞으로도 이렇게 분리해서 송풍구에 있는 디스플레이를 제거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잘 놓고요. 이게 조립을 하지 않으면 이게 막 흔들려요. 그래서 나중에 얘를 세척할 때 좀 문제가 있기 때문에 다시 얘를 잡아주는다는 느낌으로 다시 조립을 해줍니다. 다시 조립을 해줘야 다루기가 편해요. 그래서 여기까지 분리하면 더 이상 분리하지 않습니다. LG 휘센 듀얼 분해가 모두 완료되었습니다.